안녕하십니까, 기로로하비티비 기로로입니다. 오늘 만들어 볼 프라모델은요, 반다이 MS09 돔입니다. SD건담 G제네레이션-F 라는 이제 게임이 있었거든요. 거기 나왔던 이제 돔인데, 트리플 돔이라고 그러죠. 그거 중에 하나를 제가 이제 오늘 갖고 나왔습니다. 이게 제가 한 이 년 전인가? 어, 이천이십 년에 사월에 이제 재판했던 거를 이렇게 다시 갖고 나온 건데, 이게 반다이 남코 코리아네요. 예전에는 이게 빨간색이었는데 이제 이걸로 바뀌었고, 이게 한 이천 년도 반다이 스피리츠에서 이제 발매를 했었고요. 벌써 이제 이십삼 년이 지난, 이십이 년이 지난, 이십이 년, 이십삼 년이 지난 그런 프라모델이 됐네요. 꽤 오래됐죠 벌써. 보시면은 넘버 사십이 번이니까 굉장히 많은 시리즈가 나온 겁니다. 이거 보시면 이렇게 돔의 이제 육중한 모습이 나오고 있고요. 삼십육 밀리미터 캐논인가 이렇게 돼 있고, 빔 샤벨이 하나 있고요. 한번 이걸 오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열면 이렇게 런너와 설명서, 항상 있는 런너와 설명서죠. 아주 간단하게. 그리고 뭐 이제 뜯어보면은 아이고, 이렇게 런너 두 장 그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뭐죠? 스티커랑 그 다음에 이제 폴리 부품이 하나 있네요. 그리고 설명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설명서를 우선 한번 볼까요? 돔의 모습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열면 뭐 아주 간단한 조립 방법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보다시피 뭐 한 두 장, 세 장, 세 장이면 조립이 끝날 것 같고요. 뒤에 보시면은 뭐 이렇게 뭐죠? 혼합을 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온 것 같고요. 이게 이렇게 해서 아, 이게 로 G 제네레이션에서 이렇게 해서 이제 개조가 되고, 개조한 거를 이제 이렇게 지용으로 만들 수 있다 뭐 이런 얘기가 같습니다. 하도 오래돼서 <laughs> 기억이 안 나긴 하는데 G 제네레이션을 제가 해본 기억이 언제더라? <laughs> 워낙에 오래돼서 대학 때인가요? 한 이십 년 전 얘기죠? 군대 가기 전인가? 군대 갔다 와서인가? 어쨌든 스물, 이십 대 중후반쯤에 이제 해봤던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컴퓨터 이제 로 이제 컨버전이 된 경우가 있어서 그때 해본 기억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플스라든가 그런 데서 해본 기억이 있는데 요즘은 나오질 않아서 좀 아쉽긴 하네요. 자, 그럼 오늘은 한번 이 모빌슈츠 MS09 돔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따라 또 이렇게 배달 소리가 많이 크네요. 오토바이들. 아, 저 배달 소리 좀 안 났으면 좋겠는데 말이죠. 자, 이게 A번, 이게 B번이니까 이렇게 놓고 B에 이십팔 번. 이십팔 번이 어디 갔나요? 아, 머리 부분입니다. 자, 잘라놓고 삼십이 번. 요거네요. 그 다음에 이십구 번. 그 다음 빼고 십일 번, 십이 번, 십이 번. 이렇게. 오늘따라 니퍼질이 잘 안되네요. 음, 일요일이거든요. 간만에 진짜 거의 한 이 주 만에 쉬는 것 같은데, 쉬면서 잠을 거의 열 몇 시간을 잤어요. 이거 왜 청소 좀 하고 그러니까 시간이 잘 가긴 하네요. 일어나서 저녁 먹고 오늘 일상 끝입니다. 제가 이거 두부 니퍼만 지금 한 세 개를 사서 쓰고 있는데, 먼저번에 누가 잘못해서 이빨 하나 망가뜨리고 하나는 제가 관리를 못해서 안 가뜨렸는데, 이게 이제 세 번째거든요. 얼마나 오래 쓰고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음. 자, 됐고요. 그 다음에 보자. 스티커. 스티커를 하나 붙일까요? 자, 이렇게 하나 붙여주고, 아, 이렇게 잘라줘야 돼. 그 다음에 온 걸 붙여야 되나요? 아, 요건가 보다. 요거를 뜯고 얘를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붙여주고요. 안 맞는데? 이거 맞나? 그림하고 좀 다르게 잘 안 맞네요. 보다시피 이렇게 남아요. 이 부분이. 왜 남아야 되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뭐 어쨌든 되는 대로 붙여보겠습니다. 이게 또 곡선이라 좀 어중간하네요. 그리고 이걸 좀 왜 이렇게 남아야 되는지 스티커가 좀 남네요. 확실히 옛날이라 이제 스티커 커팅 기술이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아요. 재질도 그렇고. 요즘 같으면 이제 비닐 스타일로 해갖고 좀 이쁘게 나올 텐데 썩 그렇진 않습니다. 제가 뭐 붙이는 것도 있겠지만. 자, 요거를 또 떼서 잘 붙일 수 있을라나요? 이렇게인가? 음... 아, 이렇게 붙이는 거네요. 아휴, 이것도 안 맞네. 왜 안 맞죠, 이렇게? 원인은, 아, 이렇게인가? 아닌데? 이렇게 아닌가? 잘 이해가 안 갑니다, 지금은. 음, 이렇게 붙이라는데, 요 면에 이렇게 붙여야 되나 본데요. 이게 쉽진 않네요. 이렇게 해서 붙여주고. 아, 이게 원래 여기 앞에 붙여줘야 되나 봐요. 이렇게. 이게 쉽지 않습니다. 이렇게 붙여주고, 이렇게 붙여주고, 이런 식인데, 제가 이걸 요 앞에다 붙여줘야 되는데 좀 뒤에다 붙였어요. 그래서 이게 남는 겁니다. 이러면 안 되죠. 이거를 떼려고 해도 쉽진 않네요. 음, 이걸 어떻게 떼죠? <laughs> 아, 그냥 쓸게요. 여기는 잘라버리고, 어차피 나중에 도색할 거니까 언젠지 모르겠지만 말이죠. 이렇게 붙여놓고요. 대충 이런 모습입니다. 그렇고 이제 조립을 해볼게요. <clears throat> 자, 껴주고 조립을 자, 이렇게 해주고, 얘를, 이게 단점이 보시면 스티커를 붙였는데 여기에 밀려 나올 수가 있네요. 어, 이건 생각지 못했던 방법인데 이런 식으로 또 밀려 나오기도 합니다. 다시 이렇게 스티커가 밀려 나와요. 이래서 스티커를 별로 안 좋아해요, 제가. 조립이 안 되잖아요. <laughs> 자, 이렇게 꽉 껴서 조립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눈을 끼워주고요.
자, 이렇게 끼워줬습니다. 그 다음에 머리가 완성이 됐고요. 팔, 비 이십사부터 이십사, 이십삼. 자, 잘랐고, 에이 십육, 십오. 이게 유튜브 찍다 보니까 어떤 분은 이 조립하는 거를 계속 끝까지 보여줘라 이런 분도 계시고, 어떤 분은 지루하다, 좀 짧게 짧게 하면 안 되냐, 뭐 이런 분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냥 편집하기 귀찮아서 거의 그냥 롱테이크로 그냥 만들고 있긴 합니다. 중간에 한 번씩 이제 중복되는 부분은 그냥 넘어가는 경우도 있고요. 지금 비싼 거 하고 싶은데 좀 가난해서 <laughs> 돈이 없습니다. 돈이 많이 들어가요 지금. 뭐 모니터 하나 사는데 지금 한 사십만 원, 사십오만 원, 한 오십만 원 정도 들어갔고요. 뭐 그 외에도 뭐 요즘 돈 쓴 게 너무 많아서, 그리고 이제 작업실 하면서 이제 뭐 수도세, 전기세, 월세 엄청 나갑니다. 가스비도 나가고요. 거기다가 또 여기서 많이 생활하다 보니까 밥값도 많이 나가요. 그동안은 집에, 집에서 했으니까 밥값이 안 나갔는데 밥값도 많이 나가고 이런저런 문제가 많습니다. 생각지 못했던 이제 금액들이 좀 나가서 요즘 많이 가난합니다. 자, 이렇게 끼워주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끼워주고 반대쪽을 끼워주면, 확실히 요즘 방식은 아니라 조금 잘 안 들어가요. 이렇게 꽉꽉 들어가야 되는 그런 단점이 좀 있네요. 관절이 없습니다. 요거랑 요거, 그 다음에 이렇게 움직이겠죠? 그런 관절밖에 없네요. 팔 하나 완성. 이번엔 두 번째. 솔직히 설명서가 없어도 만들기는 할 것 같은데 생각보다 좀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렇게 설명서를 보면서 만들고 있습니다.
어? 여기도 이 쓰레기도 엄청 많이 나와요. 의외로. 생활하다 보니까 뭐 이제 라면 하나 끓였다 그러면 봉지만 몇 개 나오고, 밥 하나 먹었다 그러면 이제 컵밥 쓰레기 있죠. 그건 또 재활용이 안 된대요. 그리고 이제 건프라 이 런너들도 복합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재활용이 거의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일반 쓰레기로 버리고 있습니다. 지금 쓰레기 양도 만만치 않고요. 다행히 이제 뭐 비닐이라든가 박스는 그나마 좀 이제 재활용품으로 버리고 있는데, 아, 이게 은근히 돈이 많이 들어가네요. 집에 있을 땐 몰랐는데 많이 들어갑니다. 짜잔. 자, 조립했고, 여기 들어가라. 끼워주고, 보시면 이게 약간의 단차가 좀 있어요. 이거 하나짜리인데도. 그래서 영 다듬으려면 좀 시간이 오래 많이 걸릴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다듬으려면. 지금도 끼워서 끼워주면 되고요. 보시면 여기도 단차가 좀 있습니다. 이렇게. 자, 팔 두 개 완성. 그 다음에 넘어가 보면 이제 발인데, 발은 뭐 그냥 눈 감고는 아니더라도 너무 쉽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냥 잘라서 끼우기만 하면 돼서 한 번에 다 잘라서 한번 조립을 하죠. 이제 이제 예전 이제 에스디 건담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좋은 점이 좀 있어요. 골다공증이 없습니다. 요즘 이제 나오는 이제 에스디 건담들은 골다공증이 좀 심해서 제가 좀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골다공증 있는 애들은 좀 이제 나중에 메워줘야 되고 막 이러니까 그런 게 귀찮거든요. 근데 얘는 그런 게 없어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냥 맞나 이거네요. 그냥 이대로 끼우고 조립. 얘도 끼우고 조립. 자, 끼워주고요. 스티커. 제가 잘 안 붙이는 스티커를 에스디 건담에서 열심히 붙이고 있네요. 이어서 짧으니까 이쪽이네요. 자, 이렇게 해서 붙여주고, 스티커가 어차피 금방 떨어져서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지금 봐도 이렇게 이렇게 놔도 나중에 금방 떨어지더라고요. 자, 이렇게 붙여줬고요. 한쪽은 다른 한쪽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여주고, 스티커 난이도는 조금 있습니다. 이거 아무래도 요 앞부분이라든가 머리 부분이라든가 이런 부분, 요 제가 실수한 부분 이렇게 좀 있고요. 요 부분 이제 끼우다 보니까 밀리는 경우가 있는데 이건 칠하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하면 발 두 개가 완성이 됐고, 발 두 개, 이제 몸통이 남았네요. 자, 몸통은 삼십일 번, 삼십 번, 삼십일 번, 삼십 번 이거 두 개네요. 어, 이제 모기가 막 다니네. 이제 모기가 없었는데 이제 막 모기가 돌아다닙니다. 아, 모기약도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음. 모기 정말 싫어하는데 파리보다 모기가 더 싫어요. 파리는 한 번으로 끝나지만 얘네는 이제 계속 달려들고 물리면은 가렵고, 그래서 모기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좋아하는 사람은 없겠지만요. 모기가 아마 세계 인구를 가장 많이 죽이지 않나, 사람을. 그런 곤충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모기를 더더욱 안 좋아하긴 합니다. 원래 안 좋아하지만요. 좋아하는 사람이 없겠죠 뭐. 모기 좋아하는 사람은. 음, 이렇게 이렇게인 것 같습니다. 지금. 그 다음에 이렇게 몸통 얘를 이렇게인가요? 어. 이렇게 조립. 그러면 가슴 부위가 완성이 됐고요. 여기다가 스티커를 하는데, 스티커, 음, 이 스티커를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주고요.
그다음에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여줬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잘 안 맞네요. 이쪽은 좀 뜨고 이쪽은 좀 남고 이렇게 하고, 또 하나 붙이기 어려운 부분 칼로 잡아서 붙이는 게 나을 것 같았는데 괜히 이렇게 잡았어요 라는 생각을 하면서 지금, 아이고, 지금 소리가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계속 사이렌 소리 들리고 난리네요. 오늘 오늘 날인가 봐요. 이렇게 해서 붙여주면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자, 이렇게 붙여줬고요. 그러면은 이제 가슴 부분이 완성이 됐고, 이제 골반 부분이죠. 이거는 좀 발사하는 그런 저기가 없네. 스프링이 이제 보니까 비비전사에는 있었잖아요. 비비전사, SD건담 요런 쪽에는 있었는데 얘들은 없습니다. 그건 좀 많이 아쉽습니다. 그런 게 좀 있어야 그래도 좀 음? 발사 기믹 정도는 있어줘야 좋지 않았을까 하는데 그런 건 없네요. 저렇게 좋은 바주카를 놔두고 말이죠. 자, 이렇게 자르고, 빔 샤벨은 색칠이 안 돼 있죠. 요즘 같으면은 이거를 분할을 한다든가 뭐 성형할 때 저기 할 텐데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그런 건 조금 아쉽네요. 대신에 제작 단가는 이게 엄청 싸서 그런 것도 있을 거예요. 요즘에 이제 SD건담 나오는 거 신작들은 막 만 원 정도? 만 원이 넘어가고 그러잖아요. 구판은 뭐 몇천 원씩 하니까 아마 그 단가 차이가 아마 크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디가 앞이고 어디가 뒤인지 모르겠네. 어, 여기구나. 이게 앞이고 이렇게, 아, 이렇게. 이 부분 보시면 이렇게 들어가 있고 얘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잖아요. 이 부분을 이렇게 결합하면 돼요. 그럼 이건 어디에 쓰는 걸까 했더니 다리를 끼우는 부분이 아닌가 싶고요.
이렇게 조립. 그러면 골반 스커트가 되고요. 여기에 얘들을 잘라서 붙여줘야 되네요. 허리띠 같은 느낌이죠. 자, 이렇게 딱 들어놨습니다만 살짝 좀 뜬 느낌도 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 뒤쪽에 허리띠. <clears throat> 자, 잘라보고 이렇게 끼우면 이거 빠져요. 그쵸? 이 부분이 이제 확실하게 고정이 안 되기 때문에 양쪽이 좀 빠지네요. 이 부분 밀리면은. 자, 이렇게 끼워줬고, 여기도 끼웠고, 아, 얘도 단차가 좀 있네요. 이렇게 단차가 조금씩 있는데 확실히 구판 키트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단차가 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얘를 결합하면은 이제 몸통까지 완성을 했고요. 아까 뒤에 이제 들낀 게 있죠. 돌조립한 게 또 맞게 해주고, 요거는 이제 빔 샤벨을 고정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인 것 같고요. 뒤쪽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끼워두면 되고, 요거 두 개는 이제 부스터겠죠? 얘네가 이제 호버크래프트 같은 이제 부스트 방식으로 이제 다니잖아요. 저기랑 틀리지. 건담들이 열심히 뛰어다니는데 얘는 붕붕 하면서 그냥 호버크래프트식으로 다녀서 그런 거 상당히 좀 현실적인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돈이 많이 들겠죠? 소음도 심하고. 그게 과연 이게 다 실제로 구동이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많은 부분이 좀 비슷한 부분이 있었죠. 자, 이렇게 조립해주고 머리를 끼워주고, 다른 주먹도 이게 위아래가 없네. 이제 주먹이 그렇게. 이게 앞쪽인가? 이게 앞쪽인가 모르겠어요. <laughs> 지금 보니까 몰라서 그냥 끼워보겠습니다. 이쪽으로 반대쪽도 끼워주고, 아, 얘가 뒤쪽 같네요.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끼워주고, 어차피 똑같긴 한데 모르겠습니다. <laughs> 끼워주고 이쪽에도 끼워주고, 그다지 차이는 없습니다. 끼워주고 다리를 끼워주고, 원래 여기 이렇게 구멍이 있어서 호버크래프트처럼 이렇게 다니는 그런 팬 모양이 있었던 것 같은데 요건 없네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돔이 완성했고요.
이제 바주카 남았습니다. 지금 뭐 설명서도 안 보고 지금 결국에는 만들고 있거든요. 별로 어렵진 않아서. 자, 손잡이도 이렇게 동그랗게 되어 있고요. 옛날 방식이다 보니까. 자, 이렇게 조립을 하려면은 뭐가 또 하나 있어야 되는데 얘가 필요하네. 얘는 조준경이죠. 자, 조립을 하고요. 짠 하고, 그 다음에 조준경은 여기다가 끼워주는데, 잠깐만 <laughs> 설명서를 한번 보면요. 조준경이 어느 쪽이 앞인가 한번 보느라. 아이고. 자, 이렇게 끼워주면 꽉 눌러줘야 됩니다. 그래야 뚝 들어가는 소리가 나고, 이렇게 해서 이제 바주카도 완성을 했습니다. 바주카를 여기다가 오른손에 끼워야 되겠죠? 어야, 이렇게 끼워주고, 확실하게 다는 안 들어가는데 어차피 뭐 안 들어가도 상관없는 그런 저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바주카 완성이 되고요. 그 다음 빔 샤벨은 요 뒤쪽에 이렇게 끼울 수가 있습니다. 근데 다 안 들어가네요. 이렇게 끼워줘야 되네. 다 들어가는데 이것도 좀 다듬어 줘야 되겠는데, 보다시피 여기 좀 런너가 이렇게 하면은 MS09 DOM이 완성이 됐습니다. SD건담 G제네레이션 등장하는 DOM이죠. 뭐 완성을 했고요. 보다시피 이제 이게 팔이 이렇게 벌어지고 이렇게까지 되고 보니까 이 부분을 이렇게 해서 두면은 그나마 나름 비슷하게 재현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보고요. 자, 조준 이렇게 발사하는 그런 모습이고요. 이게 세 마리가 있으면은 제가 이렇게 세 개 딱 쭉 눌러놓고 뭐 이렇게 해보겠는데, 지금 얘하고 하나가 더 있거든요. 두 개밖에 없어서 나중에 하나라도 더 구매하든가 해야 되는데 재판이 안 되네요. 요거는 요즘 안 되는 것 같아서 조금 아쉽습니다. 나중에 재판 돼갖고 구매하면 세 마리를 한번 같이 세워놓는 그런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로로하비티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